Hey yo. Hi hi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음, 음, 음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간이 돼서 왔습니다. <laughs> 네, 시간이 돼서 왔습니다. 네, 그 뭐야 운동하고 왔고요. 잘 있었나요? 아, 이러다 한 달 채우는 거 아니냐고요? 근데 또 풀챗 시간 이후에 끝나는 스케줄도 있을 거여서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잘 모르겠습니다. 하루하루 계속 오다 보니까 그 뭐야 뭔가 오늘도 오겠지라는 확신과 조금 적은 퍼센테이지의 불안이 <laughs> 좀 생긴 것 같더라고요. 너무 그렇게 많이 생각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니, 생각하세요. 생각하는 게 더 좀 좋을 것 같긴 해요. 생각하세요. <laughs> 진짜 연애하는 기분이야, 규빈아? 아, 연락도 많이 오고 이렇게 해가지고요. 이요. 아니, 하고 싶을 때 해. 하고 싶을 때 하고 있는데. 네, 근데 오늘은 자기 전에 온 거여가지고 한 십 분 정도 할 것 같습니다. 규빈이한테 작업 걸려고? 아니, 인생 걸려고. 어? 책임 쌉 가능. <laughs> 진짜 행복만 하게 해드릴게요. 좀 이렇게 증명된 빅데이터가 있죠. <laughs> 운동부 남친이랑 전화하는 느낌이라고요? 어째서요? <laughs> 운동하고 와서 그런가? 오늘도 유산소, 아, 오늘은 유산소만 했습니다. 네, 좀, 좀 왠지 모르게, 네. 아까 저녁 먹은 것까지 인증한 거 보셨나요? 원래 진짜 안 먹으려다가 그래도 이렇게 먹으라고 하니까 또 잘 먹는다고 했고 해서 좀 인증을 해봤는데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됐냐면 그냥 이제 아까 하오 형이랑 저희 동네 쪽에서 이렇게 걸어 다니는데 하오 형은 이제 뭐 일이 있어서 가고 저 이제 제 동네를 제가 걸어 다니는데 가는데 뭐지? 어, 뭘, 아니, 뭘 먹지? 왜 이렇게 먹을 게 없지? 이러다가 이제 괜히 그냥 이곳저곳 돌아다니다가 아, 뭐 먹지 뭐 먹지? 너무 내가 지금 식당만 찾고 있나 있나? 하면서 좀 그냥 전체적으로 보는데 제가 저의 아지트라고 생각하는 좀 민망하지만 피씨방이 <laughs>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, 오랜만에 거기나 가볼까? 하고 갔는데 <clears throat> 메뉴가 많이 없어졌더라고요. 제가 아지트라고 생각하는 피씨방이 딱 두 개 있었는데 이제 학생 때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갔던 곳이 두 개 있었는데 한 곳은 진짜 오래 하다가 이제 얼마 전에 닫았고 한 곳은 아직 있더라고요. 어, 그곳도 진짜 엄청 오래 하시더라고요. 아, 진짜 다행이다 하고 가서 이제 보시다시피 짜게치와 펩시 제로 콜라를 먹고 왔습니다. 음, 네. <clears throat> 약속 지켰어요. <laughs> 게임했어? 아니요. <laughs> 피곤해서 게임할 그게 없었어요. 그냥 밥만 먹고 <laughs> 나왔습니다. 유튜브 보다가 네, 밥만 먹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말하지마 다이어트 중이야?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. 식당이네 크크. 맞아요. 저 먹을 거 없을 때 그냥 피씨방 가서 라면 많이 먹었어가지고 그게 또 아직 몸에 있더라고요. 그 기억들이. 뭐 어떻게 이렇게 가가지고 또 한번 해봤는데 역시 아 근데 오늘은 제가 알던 알바분이 아니셨어요. 원래 남자 사장님이었단 말이에요. 좀 건장하시고 살짝 통통하시고 저랑 말 몇 번 하셨었는데 극 아이셔가지고 많이 안 친한데 원래 그 사장님이 해주시면은 진짜 야무진데 오늘은 어떤 형아가 끓여주셨는데 어, 리틀 비트 한강물이어가지고 그때 맛있었습니다. 그 사장님은 역시 사장님인 것 같아요. 네. 하여튼 그랬습니다. <clears throat> 규빈아, 규빈이는 규빈이 검색해봐. 아, 근데 요즘에 안 하는 것 같아요. 어떤 얘기가 오가나요? 요즘에는 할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. 폰 키면 제가 얼마 전에 스크린 타임을 봤는데 쇼츠 보는 거랑 풀챗이랑 또 뭐 있었지? 하나 더 있었는데, 아, 옷, 쇼핑몰들 하고 게임? 롤토체스? 밖에 없더라고요. 네, 카카오톡 이제 확인용 하고 답장용 하니까 그거는 빼면은 진짜 그거 네 개밖에 없더라고요. 네, 딱히 안 검색하는 것 같습니다, 요즘에는. 마크를 깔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? 자네 나와 똑같은 길을 걷고 있구만. 제가 얼마 전에 마인크래프트를 깔았단 말이에요. 유진이도 항상 이게 찾고 있어요, 게임을. 전 굳이 게임 이렇게 안 찾고 있는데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아, 마인크래프트 해볼까 오랜만에 하는데 한빈이 형한테 형 할래요? 이랬는데 어 그럼 깔아볼게 이랬는데 야 유진아 한빈이 형 한대 하자 이랬는데 저 이미 깔려있는데요? 이래가지고 뭐야 왜 깔려있어? 이랬는데 할 게임 없어서 좀 많이 뒤져봤나 봐요. 그래서 또 잠깐 하고 또 금방 <laughs> 질려가지고. 아니 아무리 캐도 요즘 다이아가 안 나와요. 철도 안 나와요. 그냥 너무, 아니 너무 근데 이건 또 그들만의 리그인가? 아니 하여튼 그래요 저는. 그래서 아니 아무리 파도 안 나오는 거예요. 제가 돌을 돌을 버린 것까지 하면 서른 세트를 캤는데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 물에 빠졌는데 스켈레톤이 쏘는 화살 맞아서 죽어가지고 멘탈도 같이 죽어가지고 그 맵은 그렇게 남겨뒀습니다. 네. 마크 주민 성대모사 가능해? 하. 맞을 때 이제 <laughs> 아 근데 이거는 좀 자괴감 들어요. 못하겠어요. 아니 좀 <laughs> 게임 얘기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 또 그런 게 있습니다. 또 그런 세상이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런 네, 하여튼 아우 이건 좀 자괴감이 드네요. 음, 음, 음.
마크스큰 균인이야? 어, 진짜요? 핫팬 친구들이 규빈이는 팬 사랑하는 게 눈에 보인다고 항상 말해서 너한테 항상 고마워. 저는 그게 목표입니다. 보이고 보이면서 느끼는 게 느껴지는 게 목표입니다. 기대하세요. 아직, 아직 많이 남았어요. 음. 모바일 배그는 안 합니다. 음. <clears throat> 아무튼 오늘 잠깐 온 거여서 사십오 분에 딱 가겠습니다. 음. 하여튼 오늘 피씨방도 오랜만에 갔다 오고 우리 생 에오랑 장호 <laughs> 한국어로 바꾸면 장호던데 장호랑 나들이도 다녀오고 그랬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 하고 아 맞다. 스케줄 끝나고 다녀왔습니다. 오늘 스케줄도 했습니다. 아 제가 좀 자꾸 자꾸 뭘 까먹어요. 아 그거 해야지 하고 홈 화면을 딱 키면은 아 내가 뭐 하려고 그랬지? 이래요. 규빈아 재배온 라방 출석일표가 요즘 라, 난리야. 라방 출석일표가 있어요? 풀챗에 풀챗에 그런 게 있어요? 풀챗이 아닌가? 따로 앱이 있어요? 아 자체적으로? 아 그래요? 이요. 어때요? 요즘 저희 라방 티켓팅 현황을 보면 꽤나 많이 했을 텐데. <clears throat> 김규빈이 제일 많음. <laughs> 아 그래요? <laughs> 김규빈 이름 겁나 많아. 오. <clears throat> 에이. 이렇게 통계적으로 또 이렇게 또 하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. 우리 에? 딱 어깨 딱 펴고 어? 이런 사람이다. <laughs> 라방 티켓팅 어떻게 자꾸 성공하는겨. <laughs> 음, 음.
<laughs> 콘서트 티켓, 티켓팅도 대신해줘. <laughs> 아, 딱 자부심을 가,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음. 컴백 앞두고 있으니 너무 무리하지 않아도 돼. 저는 이 말을 들을 때 가장 안정감을 찾는 것 같습니다. 네. 음. 많이 먹어, 밥 더 먹어, 무리하지 마, 이런 말 들을 때 음, 잘 살고 있구만 싶어요. 저는 모든 생방송을 다 열심히 봤습니다. 아니 보니까 <laughs> 제가 좀 많이 해서 그런지 생방송을 좀 건너뛰는 사람들도 이제 생기더라고요. 막 제가 방송에서 말한 얘긴데 답장에 규빈아 그거 언제 말해줄 거야? 이러는 분도 계시고 그거 왜 말 안 해줘? 이랬는데, 엥? 뭐지? 어? 아, 내가 너무 많이 했나? <laughs> 내가 너무 많이 하고 많은 얘기를 했나? 아니 가끔 시간이 없잖아, 미안해. 아니 그건 그건 뭐 그럴 뭐 필수가 아니니까. 근데 조금 너무 많이 했나 싶기도 해요 요즘에는. 음, 포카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한데? 아, 포카 요즘 요번에 좀 힘 좀 줬던 것 같아요. 그게 좀 찍은 지 좀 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저 어제 아침에 뭐 먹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가지고. 어제 아침에 한국이었나? 일본이었나? 일본이었으면 오믈렛을 먹었겠죠? <clears throat> 아, 쇼케이스 응모가 있었구나. 아, 쇼케이스. 아, 쇼케이스 오시면 재밌을걸요? <laughs> 목이 좀 나아졌니? 아, 프로폴리스 캔디 좀 먹었더니 네, 아주 괜찮아졌습니다. 음, あの名前は 규빈, 김규빈 です. <laughs> 아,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오늘도 역시 고생하셨고 내일도 이제는 뭐 내일 봐요. <laughs> 내일 아침 메뉴를 추천 뭘 해줄지 고민하다 저도 이렇게 말이 안 나오냐 고민하다가 저도 자겠습니다. 오늘도 싱쿨러 하셨고요. 옵츠카레 사마 데시타였고요. 고생하셨습니다. You did well today. 내일 봐요. 빠빠이. <laughs> 좋은 꿈 꾸고 내일 봐요. 빠빠이. <laughs>